자, 삼 단원 들어왔습니다. 삼 단원은 지구과학 파트고요. 태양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세 가지 파트로 그 쪼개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첫 번째 파트는 지구, 그 다음에 달, 그 다음에 태양계, 이렇게 세 개로 쪼갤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것은 삼 다시 일의 지구 파트 공부할 건데, 지구 파트 중에서 지구의 크기 측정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고, 그 다음에는 지구의 자전에 관련된 현상, 그리고 자전에 대한 것들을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지구의 공전에 대한, 공전에 대해서 배울 거고, 공전에 대한 현상들 몇 가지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 지구 크기 측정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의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미리 즉 측정을 해놨단 말이죠. 자, 그런데 지금 말고 과학기술이 발달해 있는 지금 말고 옛날 시대, 고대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요, 제일 처음으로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던 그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은 에라토스테네스라고 합니다. 자, 이름은 적어놓을까요? 에라토스 테네스라고 하는 철학자, 과학자, 수학자 뭐 다 공부했었죠. 자, 이 사람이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는데 어떤 원리를 가지고 측정을 했냐면, 요거 중요합니다. 자, 원리, 가정 이런 거 다 암기해야 됩니다. 자, 어떤 원리 가지고 측정을 했을까? 첫 번째, 호의 길이는 호의 길이는 원에서 말하는 호입니다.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 중심각 크기에 비례한다. 요 원리를 가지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을 했다는 겁니다. 자, 호라는 것은 원에서 부채꼴을 만들어주고, 요 부분이 호 되겠죠? 여기가 호가 됩니다. 그쵸? L small L이라고 두고요. 이 각도를 지금 한 삼십 도라고 두는 거예요. 그쵸? 어, 이때의 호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중심 각도가 삼십 도가 아니고 삼백 도가 됐다고 칠게요. 삼백 도가 됐어. 그럼 얼마 됩니까? 백 센티미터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삼백육십 도가 되면 얼마가 될까요? 삼백육십 도가 되면 백이십 센티미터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중심 각도를 측정할 수 있고 호의 길이를 측정을 하면 비례식을 가지고 지구 전체 둘레, 지, 지구를 완전한 원이라고 두고 완전한 구라고 두고 지구 전체 각도를 삼백육십 도라고 두면은 비례식을 사용을 해서 지구 둘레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 내용 가정이 있어야 됩니다. 요, 요 원리를 가지고 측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가정이 반드시 필요했었는데요. 첫 번째 가정으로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라는 가정이 있어야 돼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자, 그래야 삼백육십 도를 가지고 완전한 구 비례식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죠? 자, 이거 뭘 사용하겠다? 비례식을 사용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구로 들어오는 모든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 어떤 지점에서건. 자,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다. 요렇게 두 가지 가정이 있어주면은, 자, 요거부터 볼게요. 지구로 들어온 햇빛은 평행하다. 얘는 어, 엇각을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엇각. 엇각을 사용할 거야. 왜냐하면 어떤 지점에서 지점까지 볼게요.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중심 각도를 찍었어요. 가운데를 찍고 찍고 어떤 지점에서 어떤 지점까지 요 중심 각도, 이 각도를 측정을 하고 싶은데 이 각도를 측정할 수가 없죠. 지구를 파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무슨 뭐, 뭐 지진파 같은 걸 쏴가지고 레이저 같은 걸 쏴서 갔다가 돌아오는 거 이런 것도 할 수가 없어. 과학기술이 아직 발전이 덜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엇각을 사용하고 하겠다는 겁니다. 요 각도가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요 각도랑 엇각으로 있는 요 각도를 측정을 하고 싶어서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동일하고 할 거니까 이 엇각을 측정하고 싶어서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모두 평행하다라고 가정을 했어요. 이 빛과 이 빛이 평행해야 되는 겁니다. 자, 가정 두 가지를 가지고 측정을 어떻게 했는지 그 당시에 한번 볼게요. 세 번째입니다. 측정. 세 번째 측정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두 지점에서의 일단 두 지점을 기준으로 둬야 됩니다. 첫 번째 시에네라고 하는 지점이 있어요. 요 지역에 우물을 하나 파놨어. 그리고 하진날, 하진날은 어, 태양이 하루 중에 제일 길게 떠 있는 날을 하진날이라고 하는데, 하진날 태양이 남중에 있을 때, 남쪽 하늘에 태양이 딱 떠 있을 때 이때 시에네 지점에 우물을 하나 파놨어요. 이 우물에 태양빛이 수직으로 쬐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는 요 시에네 우물 쪽에서는 그림자가 아예 안 생기는 날이었습니다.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어, 다른 사람들이 이쪽에 가 있겠죠? 측정을 했어요. 측정을 했더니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측정을 했을 때 시에네에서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어. 태양빛은 시에네나 알렉산드리아나 평행하게 들어올 건데 여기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는데 여기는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그림자가 생겼냐면 이 알렉산드리아 지역에 막대기 하나를 세워놨어요. 이 막대기가 태양빛을 가로막았기 때문에 이 막대기 뒤편으로 해서 막대기에 그림자가 생겼겠죠. 막대기 끝부분 여기 있습니다. 막대기 끝부분과 여기죠. 여기죠. 막대기 끝부분과 그림자의 끝부분을 연결한 다음에 요 각도를 측정을 했어요. 요 각도를 측정을 하고 나면은 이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지역 사이에서 이 중심 각도, 이 각도를 위도 차이라고 보겠습니다. 각도를 세타라고 보고요. 이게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에서의 위도 차이, 그러니까 중심 각도가 될 거라는 얘기지. 얘가 측정이 안 되니까 엇각을 사용해서 얘를 측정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세타 프라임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딱 두 가지입니다. 시에네에서부터 알렉산드리아까지 일단 첫 번째 거리 알아야 돼요. 이 거리를 어떻게 어, 노예들을 직접 걸어가게 시켜가지고 이 거리를 측정했다고 합니다. 이 거리를 small l이라고 보겠습니다. Small l. 자, 그리고 세타 프라임 이 측정을 해놨어요.
자, 직접 측정을 했더니 어떤 값을 구했냐 볼게요. 자, 세타 prime을 측정을 해보니까 각도가 칠 점 이 도가 나왔고요. small l을 측정을 해보니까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요 두 가지 값만 있으면은 나머지는 비례식을 사용해서 어, 지구 둘레를 완벽하게 지구 반지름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여기까지가 측정이고요. 이제 계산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산하는 방법 보겠습니다. 계산할 때는 삼백육십 도, 이게 그 완전 지구에서의 구의 각도죠. 이 지구의 구의 각도 삼백육십 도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지구 둘레는 이 파이 알이 나올 거고 R은 반지름이 될 거고요. 자, 얘랑 얘랑 대응하겠죠. 볼게요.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알은 세타 대 small l이다. 자, 칠 점 이 도일 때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면 삼백육십 도일 때 얼마가 나올 거다. 얘만 만들어, 얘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값을 넣어 볼게요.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알 n 세타가 칠 점 이 도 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죠. 얘를 구할 수 있어요. 비례식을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계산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외항은 외항끼리 곱하고 내항은 내항끼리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육십 도 대 곱하기 대가 아니고 곱하기입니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외항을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는 이 파이 알 곱하기 칠 점 이 도로 나올 수가 있겠다. 그렇죠? 그래서 이 파이 알을 구해주면요. 이 파이 알은 이 파이 알은 칠 점 이 도 분의 삼백육십 도 곱하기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를 구할 수가 있겠다. 계산을 했을 때 값이 얼마가 나왔으면 사만 육천이백오십이 나왔을 거거든요. 얘가 사만 육천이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지구 둘레 값을 구해냈다. 결국은 얘가 이 파이 알이죠. 자, 지구 둘레를 어떻게? 이렇게 계산식을 사용을 해서 구해냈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마지막으로 오 차. 자, 아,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 둘레를 측정을 해냈어요. 측정을 했더니 사만 육천이백오십 킬로미터를 구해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구 둘레는 사만 육천이백, 사만 육천이백오십 킬로미터가 아니고 약 한 사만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오차가 생겼어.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왜 정확히 따지면 한 세 가지 정도가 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부터. 자, 지구 둘레를 측정했을 때 오차가 났던 첫 번째 이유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닙니다. 구형이라고 가정을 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완전한 구형이 아니라는 거죠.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다. 어디가 더 길어? 적도 쪽이 이쪽 옆으로가 조금 더 길어요. 세로 쪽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측정, 두 번째 오차. 두 번째로는 여기죠. 시에네에서부터 알렉산드리아까지 거리를 쌤이 아까 어떻게 측정했다 그랬어? 노예들을 시켜서 걸어가게 시킨 다음에 어, 이 거리를 측정했다 그랬는데 구백이십오 킬로미터가 정확히 측정될 수가 없겠죠. 사람이 걸어가서 측정을 했으니까 하루 만에 걸어가지는 못했을 거고 굉장히 오래 걸렸겠죠. 자, 그 다음에 small l 호의 길이가 호의 길이가 부정확했다. 그렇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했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이거는 교과서에는 실려있지 않지만 그냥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는 위도는 다를 거야. 위도는 칠 점 이 도의 차이가 있어. 근데 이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는 측정할 때 같은 경도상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경도가 같은 상, 지점에 있어야 되는데 경도가 살짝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경도가 달랐다라는 오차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지구 크기, 지구 크기 측정 에라토스테네스 요거 끝났습니다. 요까지. 하나, 둘, 셋.